우리나라에서는 신탁은 정말 재벌이라든지 소위 부자들만 해당하는 게 아닌가라는 오해가 있거든요.
정말 많은 질문이 <laughs> 오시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고객분들이 난 재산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집 한 채밖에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 신탁은 부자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성공적인 미국 이민과 투자를 도와드리는 GFA 대표 고미연입니다. 최근 제 고객들에게 적극적으로 저희 회사에서 권하고 있는 자산관리 planning, tax saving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신탁인데요. 신탁 트러스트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려고 신탁 전문가이신 박하얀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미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한앤팍 법률그룹 서울지사 대표 변호사이자 신탁 전문가 박하연 변호사입니다. 저희 한앤팍 법률그룹 미국 본사는 오렌지 카운티와 LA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법무부와 대한변협 정식 승인 인가를 받아서 저희가 서울 사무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한앤팍 법률그룹은 상속, 증여, 그리고 가업 승계 이렇게 estate planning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전문 로펌입니다. 동시에 저희가 이제 사후에 재산 분배, 상속 분배 등을 다루는 상속 분쟁 이슈까지 저희가 커버하고 있는 상속 증여 전문 로펌입니다.
오늘 인터뷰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신탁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신탁이 뭔지, 그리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뭐 어떻게 설립하는지, 뭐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오늘 쭉 말씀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사실 신탁이 무엇인지는 신탁이 왜 필요한지 또 누구에게 필요한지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에게는 신탁이 굉장히 생소한데 미국은 신탁이 아주 보편적인 개념입니다. 왜 신탁이 보편적일 수밖에 없냐면 신탁이 왜 필요한지에서 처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흔히 지금 현재 말하는 신탁은 트러스트, 근데 그 트러스트 중에서도 living trust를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말로는 저희가 생전 신탁이라고 번역해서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이 living trust가 필요한 이유는 미국은 한국과 다른 시스템에서 시작한다 해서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미국은 한국과 달리 가족관계 증명서가 없어요. 가족관계 증명서가 없다 보니 캘리포니아 기준으로는 재산 규모가 18만 4,500불, 우리 돈으로 한화 뭐 2억 이상이 재산을 남겼을 시에 그 재산을 분배하기 위해서 상속 법원이 열려요. 그래서 저희가 probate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속 법원이 열리면 골치가 아파져요. 왜냐하면 상속 법원이 열렸으면 거기에서 여기에 관련된 사람들은 다 모여라. 다시 말하면 나는 아버지의 내가 자식인데 갑자기 생전 모르는 사람이 내가 아버지의 자식이라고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요.
정말요.
또 내가 너네 엄마한테 돈을 빌려줬다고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엄청나고 시간도 그래요. 신탁을 만들어 놨으면 그 신탁대로 그냥 재산 분배하면 끝이기 때문에 기간이 굉장히 짧게 일어날 수 있는 거가 이 신탁이 없이 사망했었을 때는 시간이 기본 1, 2년, 예전 COVID 때는 뭐 4, 5년도 걸리기도 했고요.
네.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변호사 비용은 법원이 설정할 때 재산 규모에 비례해서 법원에서 그 변호사 비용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상속 법원이 열려버리면 너무 골치 아픈 걸 미국에 계신 한국 분들은 주변 지인들이 사망했을 때마다 경험을 하고 있죠. 그래서 상속 법원에 가지 말아야겠다. 신탁이 꼭 필요하다. 이게 너무 많이 보편적으로 되어 있고 이게 이제 또 잘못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아,
미국에 사는 사람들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음,
시민권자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영주권자만 해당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음,
미국의 자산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18만 4,500불 이상의 자산, 뉴욕은 더 낮아요.
음.
5만 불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이상의 자산은 신탁 없이 남겼었을 때는 똑같이 상속 법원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신탁은 정말 재벌이라든지 아니면 뭐 중소기업 이런 기업하시는 분들, 소위 부자들만 해당하는 게 아닌가라는 오해가 있거든요.
정말 많은 질문이 <laughs> 오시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고객분들이 난 재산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집 한 채밖에 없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 신탁은 부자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미국의 시스템 때문에 그래서 집 한 채만 있어도 정해진 금액의 이상의 자산을 남겼을 시에는 신탁이 없으면 똑같이 상속법원에 가기 때문에 부자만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보편적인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음. 변호사님, 그 probation 정말 누가 상속자인지 법원에서 검증하는 절차가 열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이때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비용이 얼마나 드는 거예요?
재산 규모에 비례인데 이때 또 재미난 게 예를 들어서 제가 100만 달러의 집을 갖고 있어요. 근데 융자가 90만 불이에요.
음.
근데 융자는 신경 쓰지 않고 그냥 100만 달러 재산의 규모로 기준을 해요.
아, 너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만 달러의 기준에서 첫 번째 10만 달러에 대해서는 4%, 두 번째 10만 달러에 대해서는 3%, 그 다음에 80만 불에 대해서는 2%.
아,
이게 캘리포니아 기준은 4%, 3%, 2%. 그걸 계산해 보면 한 23,000달러 정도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신탁 설립했었을 때 비용에 비하면 엄청 클 수밖에 없고.
뭐 거의 저희 그 고객분이 300만 불 정도의 콘도미니엄을 LLC 법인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경우에도 신탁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신탁이 필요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산이 상당하신 거잖아요. 300만 불이니까. 그래서 법인으로 요즘 한국 분들이 많이 미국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법인일 때도 신탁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때는 신탁과 법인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신탁과 연결해야 될 자산은 개인적인 자산들을 사실상 다 연결하셔야 돼요. 근데 부동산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냐면 명의를 변경해요. 내가 박하얀으로 구매했던 부동산을 신탁으로 변경하는 거예요.
반면에 LLC의 법인들은 지분만 assign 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분만 양도하는 거예요. 즉 LLC의 법인의 이름이 바뀌는 건 아니고요. LLC 지분이 양도되는 거기 때문에 100% 아까 만약에 엄마와 자녀분이 50대 50으로 LLC를 소유하고 있다. 근데 어머니의 신탁을 만들었다 하면 어머니의 LLC 지분 50%가 신탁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하지만 자녀분의 50%는 신탁에 들어가지 않고 만약에 그럴 없겠지만 자녀분이 먼저 사망 시에는 그 50%는 상속 법원으로 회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자녀도 신탁을 만드는 걸 또 추천합니다. 별도로요.
아, 변호사님, 그리고 제가 신탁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취소 불능 트러스트, 취소 가능 트러스트 이런 좀 어려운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 두 가지 종류의 차이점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역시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laughs> 사실 신탁, 아까 말씀드렸던 living trust, 생전 신탁이라고 할 때는 저희가 그 두 가지의 종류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취소 가능한 revocable trust와 취소 불가능한 irrevocable trust. 근데 이 두 가지의 큰 차이가 있어요. 느낌에서 오시겠지만 취소 가능하다라는 의미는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신탁에 써놓은 사람들 그리고 뭐 지정해 놓은 모든 분들을 다 변경하고 취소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즉 많은 분들이 신탁을 설립하는 걸 조금 막 미루세요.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자녀한테 벌써 주기 싫은데요. 근데 취소 가능한 신탁은 아직 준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계속 바꿀 수 있으니까요. 반면에 취소 불가능한 신탁은 내 손에서 떠났어요. 그 말은 뭐냐면 증여와 같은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그럼 직접적으로 내가 부동산 갖고 있는 거를 자녀에게 directly 주는 것과 이 취소 불가능한 신탁을 통해서 주는 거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만약에 내가 하얀 트러스트, 저희 박하얀 개인으로 갖고 있었던 땅을 아들에게 줘요. 직접적으로 만약에 directly 주는 경우는 아들의 재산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들의 채권자라든지 만약에 있을 아들의 이혼했었을 경우에 배우자에게 이 재산이 노출되고 재산을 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아들에게 직접 주지 않고 irrevocable trust라는 취소 불가능한 신탁을 통해서 준다면 내 손에서 떠났으나 근데 이 신탁이 보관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자녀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거야말로 진짜 보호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증여할 때 자산이 상승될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irrevocable trust를 통해서 하면 좋을 거는 예를 들어서 1억이었는데 이 안에서 커지면 10억이 됐었을 때 나는 증여세의 이슈를 1억을 쓰고 있는 거죠.
방금 사례에서 만약에 이 트러스트로 자산을 옮겼을 때 본인이 제어하고 컨트롤하고 투자할 수 있는 권한을 잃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걸 많이 걱정하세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상속 법원을 피하기 위한 거는 취소 가능한 신탁, 즉 revocable trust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신탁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기본 요소가 꼭 필요해요. Trustor, 저희가 한국말로는 위탁자라고 하죠. 그리고 트러스트를 관리하는 사람, trustee, 한국말로는 수탁자라고 하고요.
Beneficiary, 수익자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trust를 위해서 필요한 기본 구조예요. 그런데 아까 revocable trust의 경우에는 trustor, trustee, beneficiary가 모두 만드신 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놓은 부동산에서 계속 수익이 났었을 때 제가 쓰고 있는 거죠. 왜냐? 언제든지 취소 가능하니까 아직 최종 수익자는 누군지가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이죠. 그렇죠. 반면에 irrevocable trust의 경우에는 trustor와 즉 위탁자와 trustee, 수탁자가 절대 같아서는 안 돼요. 그래야 내 손에서 떠난 재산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은 경우 이제 자녀분에게 정말 증여할 자산이라 하면 본인은 trustor가 되지만 자녀가 trustee, 수탁자이자 beneficiary 돼서 본인 자산을 관리하는 사람이 되긴 하겠죠. 그런데 어떤 한국 분들은 많이 걱정하시는 거가 이 수탁자라는 걸 결정하실 때 이슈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재산이 있는, 제가 살아있는 동안 제가 trustee이긴 하나 제가 사망한 후에 제가 남겨놓은 재산은 어떻게 될 건가, 누가 관리할 건가, 이게 그 다음 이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부부가 두 분이 같이 joint로 만드실 경우에는 처음에는 함께 co-trustee로 계시다가 한 분이 돌아가시면 살아계신 분이 sole 단독 trustee가 됐다가 그분마저 안 계시면 그 다음 타자로 지정해 놓은 사람들이 저희가 successor trustee 또는 후임 수탁자라고 저희가 번역해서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요. 이 successor trustee가 재산을 분배하고 관리합니다. 결국 근데 대부분 자녀들을 이 successor trustee로 놓기 때문에 본인 재산을 관리해서 본인 beneficiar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신 것과 달리 살아계실 때 자녀가 컨트롤 못하고 이상하게 할 걱정보다는 사후에 누가 그 다음 타자를 결정해 놓는 거, 이 결정을 해 놓는 것만으로도 상속법원에 갈 일이 없는 거고 바로 내가 사망 시에 재산이 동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산 분배가 빠르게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또 근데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아이를 믿을 수 없다. 그러면 신탁은 가장 큰 또 장점 하나가 원하는 조건을 다 넣을 수 있어요. 나는 내 아이가 40살이 될 때 하겠다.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대학원을 가야지만 준다. 심지어 어떤 분은 문신을 하지 않은 한 준다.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각자 조건을 다 다양하게 넣으셔서 본인 재산이니까 본인이 원하는 사람에게. 그래서 꼭 수탁인으로 trust를 제3자, 한국처럼 은행을 쓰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내 다음 타자로 누가 줄 건지 누가 관리할지를 결정하시는 겁니다.